우리 현장전도를 위한 전도훈련 교재 2- 제6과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락방 전도의 5가지 방법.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전도자들이 현장에서 전도할 때 기억해야 될 게 주님이 살아계시고 주님이 지금 부활하셔서 보좌에 계시는데 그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 그리고 이 현장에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 이것을 항상 마음에 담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전달되는 그리스도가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가 같이 전달되게 돼요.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의 그리스도가 아니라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가 전달되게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먼저 내게 생명 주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분에게 생명 주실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그 안에서 확인됩니다. 뿐만 아니라 나를 죄에서 구원하신 주님의 능력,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주님의 능력, 사망의 세력을 꺾으신 세상을 이기신 주님의 능력이 나를 거기서 구원하셨고 지금 이 사람도 그 구원의 능력을 이루어가시는 주님이 거기서 확인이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나의 영혼을 치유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그리스도 아닙니까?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치유하시는 분이 누굽니까? 그리스도 아닙니까? 나를 강건케 하시는 그분이 누구냐면 바로 주님 역사하시는 주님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의 능력이 나와 이 사람에게 내 현장에 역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따라오고 당연히 올 수밖에 없는 게 기도 응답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내 삶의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날마다 보는 거죠. 문제와 사건 속에서 보게 되는 거죠. 기도 응답입니다. 그래서 전도 운동은 내가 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주님이 나를 통해서 하는 것을 보는 거죠. 그래서 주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는 거죠. 이 사람을, 이 영혼을 사랑해서 주님이 나를 통해서 이 사람에게 이 생명의 길을 전달하는 것, 바로 전도운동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확인하는, 볼 수 있는 게 바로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 그게 오늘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에서 20절의 마지막 부분에 내가 항상 함께하겠다고 하신 주님의 약속입니다. 그게 이해되어져 이 다섯 가지 다락방 전도 운동에 다섯 가지를 이해하게 돼요. 첫 번째가 뭐냐? 너희는 그랬잖아요. 이걸 갖다 요어나 그럽니다. 다른 말로 너는 그 말이잖아요. 너희는 했을 때는 팀이라는 의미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2인 1조 팀을 구성해라. 예. 어디서부터? 나의 현장에서부터. 팀을 이뤄라. 어디에서? 한 나라부터. 그래서 5인 1조 팀. 그래서 너희는 뭐 하느냐? 가서 그랬잖아요. 현장으로. 예. 그래서 현장이 참 중요한 거예요. 나의 현장. 그 다음에 나에게 품은 그 한 나라. 위에는 전도 현장이라고 하면 밑에는 선교 현장이란 말이에요. 그죠? 나하고 뗄 수 없는. 하나님 나를 부르신, 세계 복음화를 향해서 나를 부르신 그 현장. 그게 바로 나의 현장부터 나에게 품은 그 한 나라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전도와 선교가 가서 그 말입니다. 뭐하냐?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제자 과정.
네, 하나님이 예비한 영혼을 말합니다. 정확한 이야기하면 모든 족속에는 하나님이 예비한 영혼이 있다. 그 가운데 예비한 사람이 있다. 예비한 집이 있다. 예비한 누가 있느냐? 제자가 있다. 다른 말하면 주님 오신 날까지 복음운동을 증거할 제자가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걸 찾는 거죠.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 우리는 아무나 막 데리고 가려고 하잖아요. 막 숫자 모으려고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이 있고, 하나님이 예비한 영혼이 있고, 하나님이 예비한 제자가 있고, 예비한 시스템이 있다고 말이에요. 절대 안 무너집니다. 그죠? 힘들 것도 없잖아요. 그죠? 차근차근. 그 사람 만났을 때 바르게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그게 바로 교회화입니다. 정상적으로 신앙생활. 그 사람이 교회를 나오냐 안 나오냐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낼 수 있잖아요. 다 이해가 돼요. 사람이니까. 다 문제 없는 사람 없잖아요. 또 자기 다 어떤 그 생각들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걸 따라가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 그죠? 그걸 참고하는 것이지. 이해하는 것이죠. 배려하는 겁니다. 그 사람을 정상적인 신앙생활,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안낸다면 그건 교회화예요. 그죠? 그래서 이 같이 함께하는 그 객관적인 성장이라고 그러죠. 정상적인 그런 바른 신앙생활. 이걸 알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바른 신앙생활, 바른 신앙을 소유하도록 도와줘라. 그 사람 가운데 깨끗한 제자가 있어요. 그걸 갖다가 디모데후서 2장에서 충성된 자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가운데 충성된 자가 있다. 그에게 부탁을 해라. 뭘 부탁하냐? 복음운동 부탁해라. 저는 그 일을 계속 할 것이다. 그죠? 그래서 재생산이 나오는 겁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게 주님의 세계복음화의 중요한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방법이 뭐냐? 반드시 예비한 제자가 있는데 그 사람은 부탁하면 그 일에다 헌신한다는 거예요. 그런 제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데리고 뭐하냐? 1만 전문 현장, 그 다음에 저 2, 3, 7, 5천 종자의 종족을 살리는 그 전도운동을 펼치면 돼요. 왜? 그 사람이 일당 100을 할 것이고 일당 1000을 할 거니까. 아니 100명 모아놨는데 맨날 시끄러워. 그럼 아무것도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한 명을 살렸는데 이 사람이 100명을 살려.
예. 그럼 그 사람 중에 또 한 명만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막 엄청나게 확산되는 거죠. 그죠? 그게 세계복음화의 주님의 전략이에요. 그렇게 주님은 3년 동안 12명을 찾은 겁니다. 70인을 찾은 겁니다. 재생산하는 이게 바로 세계복음화 지름길, 척경, 그죠? 하나님의 최고의 방법. 그래서 여러분 현장이 아주 중요한 현장. 여러분이 그 현장에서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과 그 주님이 나를 통해서 나의 현장에서부터 한 나라부터 전도운동, 선교운동 펼쳐나가는 이 일을 할 사람, 제자를 찾고 렘넌트를 세우자. 우리는 주님 부르면 가는데 이 운동을 이어받을 렘넌트를 세우고 가자. 이게 저와 여러분 가슴속에 깊이 담아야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경적인 전도운동, 다락방 전도운동을 펼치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최고의 방법, 나의 현장에 예비한 영혼을, 예비한 제자를 찾아 세우고 바른 신앙생활하도록 도우며 세계 복음화의 이 증인으로, 전도자로, 재생산하는 제자로 세우는 귀한 일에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이 일을 앞으로 펼쳐나갈 전도자들의 현장마다 주님 역사해 주시고 또 팀을 이뤄서 한 나라 한 나라 살리는 이 일에 우리 주님 역사하셔서 하나님이 펼쳐나가시는 증거를 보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